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대한민국 에스유브이 모델 중에 가장 비싼 모델 제네시스 지브이팔공을 준비해봤습니다. 카디프 그린이라는 희소성 있는 색상과 실내는 스모크 그린 시트로 그린 계통 깔맞춤 매력을 가진 차량으로 유니크하고 고급스러운 색상의 조합을 가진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육만 사천 정도 짧은 주행거리로 차량 컨디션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고 옵션 걱정도 없이 옵션 풍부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지브이팔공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 차량 번호는 백사십 거에 팔이구팔이고요. 제네시스 지브이팔공 삼 점 오 가솔린 AWD 칠 인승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된 이십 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육만 사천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 무사고 기준에는 충족되지만 운전석 앞문과 뒷문 두 곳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깔끔하게 교환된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색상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카디프그린 외장에 실내는 스모크 그린 시트로 그린 계통 깔맞춤 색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면서 유니크한 색상의 조합을 가진 차량입니다. 옵션 추가 많습니다. 이십이 인치 스포트형 휠과 전자 서스펜션, 파퓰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많은 옵션 추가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상품화 작업을 통해 깔끔한 외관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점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되어져 있어서 밝고 선명한 엘이디로 야간 주행 시 안전한 시야 확보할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에 정말 큼지막한 crest 크롬 그릴은 작은 흠집도 없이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위쪽으로 전방 around view 카메라 잘 위치해 있고요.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습기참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닛 상태 매우 좋습니다. 가까이 보시더라도 잘 관리된 차량답게 어느 한 군데 스톤 칩이 있거나 까짐 없이 청결한 상태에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펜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콕 까짐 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큼지막한 이십이 인치 스퍼트링 휠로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전자 서스펜션 적용되어져 있어서 불규칙한 노면에서도 편안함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휠 상태에 상처나 기스 없는 거 확인하고 계십니다. 교환 부위인 앞문부터 뒷문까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 부위 깔끔하게 교환 잘 되어서 외판 상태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깨끗하고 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개방감 정말 큰 파노라마 썬루프 옵션으로 실내에서 시원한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단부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AWD 사륜 기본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으로 빗길이나 겨울철에 안전하게 사륜 차량 운행하실 수 있는 장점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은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고요. 캠핑 차박이나 많은 짐을 실으실 때는 뒤쪽에 여기 폴딩 버튼이 있으니까 이 열과 삼 열 모두 좌석 폴딩 기능 이용하시면서 트렁크 공간까지 여유롭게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문콕이나 까짐, 단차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휠 상태 역시 기스나 상처 없이 깨끗하고요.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게 된다면 영상보다 더 깨끗한 컨디션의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은 네 짝 모두 상품화 작업을 통해 완료한 상태입니다. 기스 없이 신품급 휠 상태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도어 trim clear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가 되어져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하고요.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상처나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적용 차량이죠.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퀼팅 piping 적용으로 더욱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사용감 적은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척추 각도까지 조절 가능한 열두 방향 lumbar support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탑승해서 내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곳곳에는 이런 rear load point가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하는 것 같고요. Ambient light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잘 덮여져 있어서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전방에 쓰리디 전자식 계기판 보고 계시는데요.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 가능하면서 side view 카메라 되어져 있어서 사각지대 없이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적산 주행거리 약 육만 사천 킬로미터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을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편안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날씨 정보는 전면 그래픽을 통해서 쉽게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핸드폰을 연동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삼백육십 도 정말 선명한 around view 카메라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육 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쓰리디 around view까지도 이렇게 돌리시면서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시겠고요. 이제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full auto 공조기는 터치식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바람의 세기, 방향, 조절 등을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겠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프리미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졸음운전 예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시스템 탑재되어져 있고요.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위치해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당연히 다이얼 신구로 변경되어져 있고요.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터레인 모드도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차량 키는 본키와 보조키 총 두 개의 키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공간 주차하시는데 원격 주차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스모크 그린 시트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실내 모습 보실 수 있겠는데요. 헤드룸과 legroom 정말 넓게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부족하지 않은 넓은 공간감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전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시트 상태 컨디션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Armrest 쪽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볼륨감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삼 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열 쪽 시트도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뒷좌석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Armrest 쪽에는 컵홀더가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을 보시게 되면 삼 종 공조 시스템과 컴포트 패키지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별 공조 시스템 이용해 보실 수 있게끔 개별 공조 기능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후석에서도 온도와 풍량 조절하시면서 나만의 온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뒷좌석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그럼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팔공 삼 점 오 가솔린 AWD 칠 인승 모델의 차량이었습니다. 연식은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된 이십 년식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주행거리 약 육만 사천 정도 운행한 두 곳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컨디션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능 검사에서 올 양호받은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만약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제조사 보증 남아있으니까 제조사 보증 만료 전 풀정비 받으셔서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보증 받, 보증수리 받으시길 권유드립니다. 색상은 카디프그린 외장과 실내는 스모크그린 시트로 세련되고 유니크하면서 고급스러운 색상의 조합으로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이십이 인치 스퍼터링 휠과 전자 서스펜션, 파퓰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인기 옵션들 가득하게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 정말 마음에 드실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신차가 팔천삼백칠십만 원으로 고가의 차량인 만큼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서 차량 정말 깨끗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해봤는데요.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차량 사천구백구십만 원, 사천구백구십만 원에 가성비 있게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